안녕하세요. 좋은 계란 할인점의 홍보 대사이자 모델 옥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동탄 신도시에 왔습니다. 동탄 신도시 반도 팔 차점이 오픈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다는데 저희가 못 와봐가지고 여기는 얼마나 또 어떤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laughs> 사장님, 저희 들어가 계시라고요. 들어가 계시라고요. 제발. 자, 저희가 이제 안에서 만나는 컨셉으로 이렇게 갈 건데 저렇게 사장님께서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젊은 분이시라 호기심이 많으신 것 같으니까 얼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아, <laughs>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뭐가 그렇게 궁금하셔가지고. 예, 좋습니다. 자, 먼저 인, 예, 인사부터.
신기해서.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동탄 신도시 반도 팔 차점 점주 조현우라고 합니다.
아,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서른아홉 살입니다.
아, 서른아홉 살. 여러분, 이때는 뭐 계란이 아니라 돌도 씹어 먹을 나이에 이렇게 창업을 하셨습니다. 예, 잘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뭐 별게 별게 다 많아요. 그리고 구운 계란이 뭐 저거는 원래 팔잖아요, 그죠? 왜 이렇게 많아요, 종류가?
본사에서 이제 행복담기라는 회사인데, 회사 건데 행복담기가 회사에서 좋은계란할인점에서 독점 계약을 해가지고 이제 시범으로 깔아놨습니다.
예. 잠시만, 저 담당님 잠시만 시간, 시간 좀 주세요. 자, 차렷, 떨지 마세요.
네.
떨지 마세요.
<laughs> 아,
차렷, 떨지 마세요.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아, 아니, 다릅니다.
이거 맛이 똑같은 건가요? 예, 어, 어떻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이거는, 요거는 우선은 어떤 것은, 네, 요거는 가마솥에서 한 거고요.
기존에 이게 여기 좋은 계란 할인점 가마솥에서 구운 거.
네, 여기 구운 계란은 맥반석.
어, 맥반석.
네, 네, 참나무로 훈연한 계란인데 훈제 계란인데 냄새가 아주 그냥 나죠.
찜질방 가면 먹을 수 있는. 아, 우와! 이거 어떡하지?
네,
이거 맡아보세요. <laughs> 이거 맡아보세요. 어, 들, 드는데 여기서 나요.
네,
오, 우와! 그 불, 그 훈제향이 나요.
네, 훈제 계란인가요?
어, 이거는요?
이제 이건 똑같은 건데 두부 세 부짜리. 네, 네.
아, 용량이 다른 거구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이거 좀 먹어보고 싶어요.
아, 이거 어 지금 딴 건 다 나가고 요거만 있는데, 어, 매운 거 조금 잘 드세요?
네, 먹어봐도 돼요? 근데 여기 보니까, 예? 아, 잘은 못 먹는데 뭐 이런 거 매워봤자 뭐 얼마나 맵겠습니까?
별로 안 맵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들어와서 한 판을 들고 가려면 이제 집에 가거나 이래야 될 텐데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사 먹을 것 같아요. 저 편의점에서도 이런 거 많이 사 먹어서. 어, 벌써 양념이 빨가네요.
네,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어, 근데 색깔은, 색깔은 또 그냥 메추리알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불닭 좋아하시면 딱 좋아할 맛.
네. <laughs> 나 매운 거 안 좋아해서. 그리고 신기한 게 점점 매워져요.
점점 매워져요. 저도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와이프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계속 있으면 가져오라고 시켜요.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강추입니다. 진짜 강추예요. 어, 제가 막 매워서 그런 거지 또 이게 너무 매운 건 아닌데 그냥 정말 맛있게 매워요. 맛있게 맵고 안에는 조금 그 단맛도 올라오면서 끝에가 고소해요. 이건 뭐야? 이것도 좋은 계란 할인점에서.
아, 네, 이제 시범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본사가 이제 요 옆에 있다 보니까 가까운 매장부터 해가지고 잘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거를 테스트 해보려고.
어. 아. 아. 제가 다니면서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장조림 이렇게 까는 거 팔면 좋겠다 여기 이랬는데, 아니 근데 원래 여기 동탄 신도시에 사셨던 거예요?
아니요, 원래는 오산 살다가 결혼하면서 동탄으로 이사 오게 됐어요.
아니 근데 여기 동탄 신도시에 오시면서 그럼 직장도 옮기시기가 그래서 여기를 차리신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제 네, 다니면서 부업을 찾다 보니까 이제 아기도 나와가지고 와이프가 일을 못하게, 못하게 됐어요.
어. 아, 아이, 아이가 태어났어요?
네, 네, 이제 오 개월 됐거든요.
아. 아, 맞아, 맞아.
<laughs> 네,
그럼 좀 가게에 좀 보탬이 되고자.
그쵸. 그러면서 이제 카페, 뭐 무인 문방구, 그다음에 무인 여러 개를 알아봤는데 딴 것들은 이제 손도 많이 가고 그다음에 창업비도 많이 들고 하다가 이제 계란이란 걸 발견하게 돼서 계란은 이제 누구나 다 먹는 거고 계절도 안 타고 그래가지고 창업비도 저렴하고 그래서 시작하게 됐죠.
음. 음. 어. 음. 어, 그쵸. 처음에 이 매장을 차린다고 했을 때 아내분이 반대 안 하셨어요?
어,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투자 대비 돈이 그래도 플러스 알파가 되니까 어, 이제는 빨리 아, 매장 갔, 갔다 왔냐고 먼저 걱정을 해줘요.
어. 아, 그래요?
먼저 갔다 오라고 관리, 관리 좀 하라고.
어. 이게 좀 젊으신 분들은 오히려 아, 내가 이거 했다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좀 이런 두려움이 있으실 텐데.
저는 젊기 때문에 도전이죠.
아. 아. 근데 도전에 지금 만족하세요?
아, 네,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아이도 태어나고 이러면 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생활을 해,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 부담감은 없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란이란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전을 하게 됐고, 그리고 원래 주업이 있으니까 리스크도 적잖아요. 이제 부업으로 하기에는 손이 덜 가고 그러기 때문에 시작하게 된 거고, 나중에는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되면 이게 주업이 될 수도 있죠.
음. 음.
네.
어. 아니 근데 지금 직장 다니시는데 또 그 직장에 계신 또 대표님, 사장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 대표님이 또 이 영상을 보시면 아, 이제 어?
네, 그렇죠.
저것도 여러 개 생기면 여기 그만둔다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대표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남기세요.
아, 대표님. 제가 아침마다 그래도 매일은 아니지만 계란 갖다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간식으로 갖다 드리고 계세요. 그래도 이건 부업이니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까 주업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그거는 농담입니다. 저는 주업에 충실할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동탄 신도시에 어, 반도 팔 차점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 젊은 청년 어, 아이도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어, 여기 좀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이용 부탁드린다고 어, 구독자님들.
네, 좋은 계란 할인, 좋은 계란 할인점 반도 팔 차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전국에 좋은 계란 할인점이 정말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 회 때 말했던 그 백 호점, 그 백 호점은 이미, 이미 지나갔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점점 점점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처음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만큼 앞으로 좋은 계란 할인점이 얼마나 같이 성장하고 있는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